반갑습니다. 연꾸입니다. 꽃겨울 채널이 아닌 개인 채널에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 항상 보잘것없는 저의 글을 읽어주시고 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셨던 모든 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저는 더 이상 꽃겨울 채널에서의 활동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. 3년이라는 길다면 길고 또 짧다면 짧았던 그 기간 동안 꽃겨울 채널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만 이제는 서로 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개인 채널을 한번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제 블로그에 와주시고 또 글을 읽어주시고 여러 의견을 남겨주시지만 조금 더 많은 분들과 롯데자이언츠에 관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보고자 이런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물론 본업이나 육아로 매일같이 꾸준하게 업로드는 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으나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또 영상 제작이 아무래도 초보인지라 배치나 효과, 혹시 자막이라든지 여러 부분들에서 부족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로 피드백 많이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앞으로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부터 제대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